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자, 이제 날씨가 아침 저녁은 선선해졌죠. 한낮은 아직 햇살이 조금 따갑지만 아침 저녁은 이제 선선해져서 다육이들이 이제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폭풍 성장할 일만 남은 계절이 왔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여름 내에 보관해 놓은 요 아이들을 오늘부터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사전에 먼저 연락드리고 그리고 사진 보내드려서 확인하고 지금 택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순서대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차례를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나는 좀 빨리 보내주세요 하시는 분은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좀 양이 많으신 분들은 직접 오셔서 가져가시면 요 아이들이 다시 적응을 안 해도 돼서 금방 또 쑥쑥 더 잘 자라니까 방문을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 주말에도 오셔도 되고. 그래서 방문하실 분들은 저희가 택배를 보내지 않도록 미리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오늘, 내일, 이번 주 안으로는 요 아이들을 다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쁘게 여름내 아주 꼭지 다육에서 아이들이 예쁘게 컸습니다. 자, 오늘 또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판매할 아이는 요 32번이고요. 아우, 금이 요렇게 예쁜 요 아이는 행복마리아 금입니다. 자, 요 1두의 생얼이 요렇게 금이 잘 들어왔고요. 그리고 2두에는 <gasps> 우와, 요 완전 금이 없는 무지로 요렇게 또 자라고 있네요. 자, 요 무지 하나 달려 있고요. 어머, 신기하게도 여기는 철화로 요렇게 예쁘게 금이 발현돼서 요거 철화로 요거를 구입하시는 분은 행복이, 자, 쌩얼도 하나 하고 또 철화도 구입할 수 있고, 그리고 요 무지도 키워볼 수 있는, 이야, 이거 일석삼조라고 해야 되나요? 자, 요렇게 세 개가 함께 갑니다. 32번 행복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5cm예요. 무지도 이렇게 보면 6cm고 이 쬐끄만한 요 아이 철화도 요 아이는 2cm입니다. 32번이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3종인데도 착한 가격 10만원입니다. 요거 오늘 또 호찜이 엄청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32번 행복마리아 금이고요. 33번인데요. 홍마리아 금인데, 와, 홍마리아 금 중에서도 이 아이는 참 예쁜 아이입니다. 금 발현도 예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수형도 참 예쁜 아이. 입장이 이렇게 아주 두툼한 홍마리아 금입니다. 자, 근데 이 아이는 정말 금이 신비스럽게 이렇게 발현이 됐어요. 자, 사이즈 보시면 이 아이는 6cm고요. 자, 예쁜 아이라 이 아이는 15만원입니다. 층수도 이렇게 높은 아이. 34번이고요. 34번 요 예쁜 아이는 크리스보니 금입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요 아이도 금이 발현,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금이 들어왔고요. 수형도 요렇게 아주 반듯한 아이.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8cm입니다. 8cm에 요 예쁜 금. 아우, 어쩜 요렇게 예뻐요. 그쵸? 자, 요 아이는 요렇게 예쁘고 크기도 큰데, 자, 6만원에 오늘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35번이고요. 35번인데 요 아이는 마리아 백금입니다. 자, 요 틀어짐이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틀어짐도 참 예쁘게 틀어졌어요. 요렇게 트위스트처럼 요렇게 예쁘게 틀어지고 여기에서는 복륜으로 또 금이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예쁜 아이 사이즈 보시면 요 예쁜 아이는 8cm입니다. 8cm의 마리아 백금입니다. 자, 요 아이는 요렇게 예쁜데요. 오늘 자, 착한 가격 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36번 요 마릴린 금인데요. 요렇게 쌍두로 요렇게 붙어있는 마릴린 금 무지입니다. 근데 요 아이 모주가 요렇게 쌍두로 요렇게 붙어가지고 금 발현이 예쁘게 요렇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인데, 여기 또 쌍두로 나눠지고 있네요. 자, 요렇게. 자, 요 아이도 요렇게 쌍두로 자, 요 모주에서 나와서 모주의 모양은 그대로 똑 닮았어요. 근데 금은 그닥 아직 올라오지 않아서 좀 그런데, 자, 요 무지, 마릴린 금 무지를 키워보면서 또 요 모주처럼 예쁜 금이 나올 확률은 적지만 그거를 기대하시고 한번 키워보실 분께 요 마릴린 금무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8cm 넘고요. 요렇게 보면 8cm가 자, 요렇게 되는 요 2두짜리 마릴린 금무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번입니다. 요 아이는 파드마예요. 파드마. 자, 금은 아니지만 참 예쁩니다. 어떻게 요렇게 손톱 끝에 색깔이 요렇게 예쁜, 자, 빨갛다고 해야 되나요? 참 묘한 빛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잎장 모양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요건 파드마인데요. 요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아주 예쁜 대품이 될 것 같은 아이. 자, 요렇게 사이즈 보시면은 요 아이는 8cm입니다. 색깔이 아주 묘한 아이, 예쁜 아이입니다. 38번은 몬타니아금 철화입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금이 발현이 되고 있는 이 아이는 몬타니아 금 철화입니다. 몬타니아 금 철화 사이즈 보시면 이 아이는 5.5cm고요. 철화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4cm입니다. 자, 이 아이도 몸값이 아주 거한 아이인데 오늘은 착한 가격 이 아이 20만원에 오늘 몬타니아 금 철화 득템할 수 있는 기회. 자, 38번 몬타니아금 철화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올려드렸습니다. 예쁜 아이. 자, 득템하시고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